이장현의 과거, 슬픔과 후회의 기억. 지난 19회에서 이장현의 과거가 드디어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지성미, 남성미, 능청스러움, 그리고 날카로운 매력을 지닌 매혹적인 남성으로 묘사되어온 이장현. 하지만 그의 서글픈 눈빛을 통해 그의 아프고 슬픈 과거가 힌트로 드러나고 있었다. 공개된 장현의 과거는 비 내리는 밤, 집에서 들리는 매질 소리, 아버지를 목로 부르는 장면, 누이가 좋아하는 하인 양음이에게 엎드려 있는 장면, 그리고 누이의 죽음에 슬퍼하는 장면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현재의 장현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여전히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있다. 장현이 왜 이런 과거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진실이 후회 속에서 밝혀질 것으로 보인다. 이장이 왜 스스로 공명첩을 산 노비로서의 역할을 맡았는지, 왜 사대부들이 힘과 돈을 믿게 되었는지 등에 대한 이야기가 풀려나갈 것으로 예상된다. 장현의 기억 상실증. 한편 장현은 현재 머리를 많이 맞아서 기억 상실증에 걸렸다는 추측이 있다. 그는 어린 시절 자신의 누이가 좋아한 하인 양음이가 억울하게 죽자 큰 충격을 받고 이후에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사망, 머리를 다치면서 기억을 잃은 것으로 추정된다. 궁에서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고 손가락을 살짝 움직이는 장면에서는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현이 현재의 기억을 되찾는 과정에서 말을 못하거나 최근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장면이 강조되고 있다. 만약 장현이 현재의 기억을 모두 되찾았다면 양음 의주 형님을 위해 청나라로 달려갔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현재는 머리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보이며 귀란간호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은 장현이 빠르게 기억을 되찾기를 기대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고 있다. 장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장현의 과거는 슬픔과 후회의 기억으로 가득 차 있다. 하지만 그 기억은 또한 장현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장현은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며 자신이 왜 지금 이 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게 될 것이다. 장현의 과거는 현재의 장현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장현은 현재 기억 상실증에 걸려 있지만 과거의 기억은 여전히 그의 내면에 남아있다. 장현은 과거의 기억을 되찾으며 현재의 자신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통해 성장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다. 장현의 미래는 밝다. 장현은 미래의 백성들을 위한 정치가로 활약하며 조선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을 것이다. 장현의 과거와 현재를 통해 본 조선사회. 장현의 과거는 조선사회의 어두운 모습을 보여준다. 조선사회는 양반과 상민으로 나뉘어져 있었고, 양반들은 힘과 돈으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장현은 양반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가난한 집안의 하인 양은미를 사랑하게 된다. 장현의 과거는 조선사회의 변화를 예고한다. 이는 조선사회의 금기사항이었다. 장현은 양반의 아들이지만 하인 양은미를 사랑하는 평범한 인간이다. 장현의 등장은 조선사회의 양반 중심의 질서에 도전장을 던지는 것이다. 장현의 미래는 조선사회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장현은 백성들을 위한 정치가로 활약하며 조선사회의 양반 중심의 질서를 변화시킬 것이다. 장현의 등장은 조선사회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결론. 이장현의 과거는 슬픔과 후회의 기억으로 가득 차있지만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장현은 자신의 과거를 통해 성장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다. 장현의 등장은